도널드 트럼프, 미국의 사십오 대 대통령, 미국 부동산 업계의 제왕, 비즈니스맨, 최고의 인플루언서, 예능인, 방송인, 리얼리티쇼 진행자, 재임 기간 미국 오십 년 만에 최저 실업률로 돋보이는 그의 업적입니다. 또한 영화 열여덟 편에 출연하였던 도널드 트럼프는 천구백구십이 년 개봉작 나홀로 집에 투에 단역으로 출연하였죠. 트럼프 대통령은 당시 영화의 주요 배경 무대였던 뉴욕 플라자 호텔을 소유하고 있었고 촬영을 허용하는 대가로 자신이 출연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그가 예상을 뒤엎고 대통령이 되었으니 이보다 흥미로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대통령 출마 전 그는 많은 혹평을 받았죠. 그것도 자기 집인 공화당에서 공화당 하원의원 리차드 한나는 그를 이렇게 평했죠. 공화당의 트럼프 후보는 셀 수 없는 방면에서 깊이 잘못된 사람. 수십억 달러를 벌면서도 스스로의 결정에 대한 대가를 피하기 위해 파산법도 기꺼이 이용할 자신에게 도취된 사람. 트럼프는 모든 면에서 반성이 없다. 이런 많은 혹평에도 이천이십이 년 지금 그는 공화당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최고가 됐죠. 또한 그는 대선 여론의 장을 점령하고 서점의 정치 코너에 나온 백여 종의 책들은 트럼프를 격렬히 비판하거나 격렬히 숭배하거나 둘 중 하나였죠. 나에 대한 많은 책이 나왔다. 어떤 것은 좋고 어떤 것은 나빴다. 기쁘게도 또 슬프게도 앞으로도 더 많은 책이 나올 것이다. 축복보다 저주가 많은 트럼프 관련 서적 중 베스트셀러 문구가 붙은 책들도 있습니다. 몇 가지 책을 소개하자면 밥 우드워드의 격노라는 책에서 그는 트럼프는 대통령이라는 직업에 부적합한 인물이라고 혹평했죠. 트럼프는 이에 대해 빠르게 쇠락해가는 밥 우드워드가 쓴 지겨운 책이라고 했습니다. 전 트럼프 개인 변호사 마이클 코언은 불충이라는 책에서 트럼프는 사교 집단의 교주, 지금 사임하라고 충고했고 트럼프는 이 책을 보면 코인의 거짓말에 머리가 돌 지경이라고 했습니다.
트럼프 조카 메리 트럼프의 너무 과한데 만족을 모르는 이 책에서 트럼프는 대리 시험으로 입학, 그는 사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는 그녀는 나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다며 그녀는 엉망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트럼프 백악관에 대해 회고한 사람 중 가장 고위직 인사였던 존 볼튼 전 보좌관은 그의 저서 그 일이 일어난 방이란 책에서 트럼프는 김정은과 사진 찍을 기회만 엿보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는 완전히 소설, 그때 잘랐어야 했는데 라고 말했습니다. 그 외에 씨엔엔 앵커의 거짓말, 전 백악관 대변인 세라 샌더스의 나의 의견이라는 책이 있고 또한 흥행에 실패했지만 트럼프 극찬을 받았던 트럼프와 처칠이란 책이 있습니다. 트럼프의 명언을 추려보면 때로는 승부에서 패해봐야 이기는 방법을 알게 된다. 사업에 감정이 개입할 여지를 만들지 마라. 당신은 패하게 될 것이다. 승자가 되기 위한 요건 중 하나는 그쳐야 할 때를 제대로 파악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큰 장점은 상대를 설득하는 능력이다. 승자와 패자의 차이는 무엇인가? 운명을 갈라놓을 주요 고비에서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려있다. 나는 과거로부터 배우려고 노력한다. 하지만 오로지 현재에 집중하며 미래를 계획한다. 어차피 생각할 바에는 대범하게 생각하라. 나는 평생 거래를 하고 있다. 인생을 사는 것보다 사업을 운영하는 게 더 쉬워 보인다. 결국 얼마나 많은 것을 하느냐 보다 무엇을 성취하느냐가 더 가치 있다. 나는 항상 내 스스로를 약자라고 생각하길 원한다. 많은 수식어가 붙어 다니는 도널드 트럼프. 그는 만능 엔터테이너였습니다.